썹짜의 공포라디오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썹짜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일단 제 이야기는요, 어, 파란 텐트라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야생동물의 사진을 찍어서 어, 자연 잡지에 기고하는 일을 했었습니다. 밤중에 어, 산속에 텐트를 치고 동물이 지나가는 것을 기다렸다가 어, 찍는 것이죠. 어, 또 이제 카메라를 설치해서 적외선 센서에 움직이는 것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찍게도 돼 있습니다. 이제 직업이 직업이니만큼 어, 인기척이 없는, 아니 인적이 드문 산속이나 뭐 이런 곳에 혼자 틀어박히는 것이 다반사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렇게 무섭다고는 생각한 적은 없었어요. 단 한 번도요. 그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는요. 어, 그 사건은 제가 오쿠타마 치치부 산지의 어느 산골짜기에 갔을 때 일이었습니다. 이제 지도를 보면서 이제 그쪽으로 올라가고 있었어요. 올라가고 있었는데, 아, 올라가서 도착한 시간은 음, 오후 한 시쯤이었어요. 강가에 일 인용 텐트를 세우고 다섯 시가 조금 지날 때까지 뭐 낮잠을 자는 게 평소 제 직업에 뭐 늘 있는 일상이었죠. 음, 결코 사람이 오지 않을 것 같은 깊은 산속이니까 뭐 도시보다는 더 좋은 쉼터라고 생각했었죠. 저는 나뭇가지 사이에 곰이 싫어하는 소리를 틀어둔 뒤 어, 잠에 빠졌습니다. 눈을 떴을 땐 벌써 밖이 상당히 어두워진 후였어요. 저는 랜턴을 텐트 안에 매달고 장비를 준비하고 헤드램프를 쓴 뒤에 촬영을 위해 밖으로 나갔습니다. 기대와 긴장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죠. 텐트 밖을 나서고 저는 기묘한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골짜기 상류로 십 미터쯤 떨어진 곳에 다른 텐트가 보였던 거예요.
어, 텐트의 색깔은 파란색 텐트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뭐 이곳은 낚시를 할 만한 곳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도 아니에요. 등산로가 아니라는 거죠. 정말 사람이 찾지 않는 그런 외진 곳입니다. 그럼요. 당연히 야생동물이 많이 출몰하는 지역이니까요. 아, 뭐 저도 산을 오를 때 저 위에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했고요. 텐트 안에는 빛이 새어나오고 있지 않았습니다. 텐트의 주인은 자고 있는 것이었을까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제가 텐트 칠 때 이 파란색 텐트가 없었던 것만은 확실합니다. 내가 낮잠을 자는 사이에 누군가가 소리 없이 왔던 걸까요? 하, 우선 뭐 전 제 일을 해야 되니까 어, 촬영을 위해서 예비조사를 하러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파란 텐트 안에 갑자기 불이 켜졌습니다. 그러자 이게 웬일일까요? 텐트가 갑자기 얼룩덜룩하게 바뀌었습니다. 텐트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거무칙칙한 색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땅에 대해서는 잘 아는 바가 없지만 마치 오래된 피 같은 그런 색이었어요. 텐트 안의 사람에게 인사라도 하는 게 예의가 아닐까 싶었지만 뭐 이 사람도 저한테 뭐 인사한 것도 없고 네, 뭐 그런 것도 없어서 뭐 저는 이상하게만 생각을 했죠. 근데 사실은 그것보다 뭐랄까요? 그 파란색 텐트에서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무서운 마음이 더 컸습니다. 뭐 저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죠. 아, 힘들겠지만 꺼림칙하니까 텐트를 옮기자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곳에서 텐트를 접고 될 수 있는 한 그 파란색 텐트 쪽을 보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음, 그 파란색 텐트보다 일 킬로미터 떨어진 정도의 골짜기를 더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결국 그날 촬영은 포기해야만 했어요. 어쩔 수 없었죠. 시간도 지났으니까요. 강상류 쪽에 다시 텐트를 치고 나서의 시간은 밤 아홉 시에 가까워졌습니다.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잠을 청했지만 침낭 안이 갑갑하고 땀이 나서 음, 밤중에 눈이 떠졌어요. 오전 두 시쯤이었을까요? 새벽이었죠. 아, 어, 텐트 안에 공기가 왜 이렇게 탁하지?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퍼를 열어서 바깥 공기를 마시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내 텐트 앞에 아까 그 파란 텐트가 있는 거예요. 어? 뭐야? 하고 놀라니까 갑자기 그 파란 텐트 안에서 불이 딸깍하고 켜지는 거예요. 그리고 얼룩진 텐트 안에서 두 개의 손바닥이 쓱 하면서 나오는 겁니다. 텐트 안에 사람이 제 쪽을 향해 손을 쫙 펴고 있는 거예요. 저는 순간 정신이 아찔했지만 급하게 텐트 반대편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옆에 뒀던 손전등을 들어서 그 파란색 텐트를 비추었어요. 그 텐트 안의 사람은 이쪽 저쪽 막 그렇게 손으로 더듬거리면서 지퍼를 열어 밖으로 나오려는 것 같았어요. 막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골짜기로 뛰쳐 올라갔습니다. 물이 무릎까지 차고 어두운 밤중에 몇 번이나 넘어졌지만 계속 달렸어요. 하, 그리고 도중에 제 손전등도 잃어버렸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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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숨이 차서 도저히 달릴 수 없게 된 곳에서 웅크린 채로 떨면서 저는 아침까지 앉아 있었어요. 다음날 산을 내려가서 사람을 찾아 어젯밤 그곳에 다시 가봤습니다. 근데 텐트 두 채가 나란히 서 있었어요. 하나는 제 텐트고 다른 하나는 그 파란 텐트였습니다. 하지만 어제 봤던 것보다 훨씬 훨씬 낡아 보였어요.
그리고 그 텐트 안엔 죽은 지 십 년은 되어 보이는 남자의 유골이 있었습니다. 와, 전 소름이 끼쳤어요. 그러면 어젯밤에 본 그 손은 도대체 뭐였을까요? 저는 그날 그 이후로 야생동물 촬영은 그만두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그 이후에는 산에도 가급적이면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이 이야기는 제가 겪은 실화 이야기고요. 그리고 혼자서는 절대 깊은 산골짜기로 올라가지 마세요.